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헝가리 의대에 도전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SM 프리메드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빠른 공년생으로 현역 정시로 건국대학교 재료공학과에 입학했습니다. 하지만 전공이 제 적성과는 맞지 않는다고 느끼면서 계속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 길이 정말 내가 원하는 길인가에 대한 의문이 늘 따라다녔고, 재수를 해서 국내 의대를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친하게 지내던 선생님을 통해 헝가리 의대라는 새로운 선택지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해외에 나가야 한다는 점, 학비 문제 등 현실적인 걱정들이 있었지만 한국에서 수능을 준비할 때와 비교해보니 헝가리 의대는 준비 과정도 명확하고 경쟁에 대한 부담도 훨씬 적었습니다. 장기적으로 들어가는 총 비용도 상대적으로 덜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요소였고, 결국 이 길이 나에게 더 현실적인 기회일 수 있겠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SM 프리메드에 다니면서 가장 크게 느낀 장점은 피티 수업입니다. 저는 해외 경험이 별로 없어서 영어로 말하는 것에 부담이 컸는데 피티 수업을 통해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정말 많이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발표를 단순 암기가 아니라 논리적인 구조로 익히는 방식이라 실제 구술 면접을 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헝가리 의대 졸업생 선배님들이 직접 구술 피티를 진행하면서 발표 하나하나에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주시기 때문에 혼자 준비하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빠르게 실력이 향상되는 걸 느꼈습니다. 공부하면서 어려운 점도 물론 있습니다. 특히 화학과 생물을 영어 용어로 이해하고 설명하는 부분은 처음에 가장 버거웠습니다. 정보량도 많고 생각보다 공부해야 할 양이 상당해서 초반에는 체력적으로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반복 회독과 주간 테스트를 계속하다 보니 외워지는 것이 늘고 일에서 이 개월 정도 지나니 공부 리듬도 잡히면서 훨씬 적응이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반 분위기도 정말 좋습니다. 경쟁이 아니라 서로 도와주는 분위기이고 모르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공유하고 같이 해결해 나갑니다. 모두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다 보니 더 좋은 자극이 되고 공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헝가리 의대에 진학해 의사로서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단순히 입학이 아니라 앞으로 제 인생을 책임질 직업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SM 프리메드에서의 공부가 그 목표를 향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믿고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참고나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